오늘은 중국 요리 요리왕 예, 먹을 돈이 없어요. 예. 내가 왜 라면을 먹느냐? 야, 너는 뭐 이런 거 안 먹냐? 너는 돈이 없냐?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돈이 없어요. 저녁 있는 삶. 아빠는 대리기사, 아들은 통닭배달, 엄마는 엄마는 저거지. 엄마는 감자탕집에서 설거지하는 삶. 누나는 감자탕집에서 서빙 보는 삶. 그런 걸 만들어놨지, 문재인 씨가. 안정된 직장에서 장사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내가 자영업을 할 수 없게 만들고, 자영업을 하다가 망하거나 공무원 때려치면은 자영업을 해야 되는데 주 52시간에다가 선동질 쇼지라고 군대 이제 그 군 복무기간 줄이는 거는 이제 한계점에 도달하니까 이제는 쇼질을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는 무슨 질을 한다? 이제는 근무 시간을 줄이는 일. 예, 52시간 아마 모자랄 거야. 아마 더 줄일 거야. 아마 내가 보기에는. 예. 그런 걸 쇼질을 하고 있습니다. 군 복무는 더 줄일 수가 없잖아요. 18개월부터 더 줄여. 안 그래? 그러니까 이제 쇼질을 하다가 하다 안 되니까 이제는 주 52시간. 왜냐면 이제 근로자들을 표를 얻어야 되니까 그런 국가관과 또는 이 장사도 한 번도 안 해본 인간들, 국가관도 모르고 장사도 안 해본 인간들이 뭘 정치를 해보겠다고 주접을 떠는지, 경제는 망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라면을 먹는다. 오늘은 이제 요리왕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난 뭘 먹을 거냐 오늘. 이걸 안 먹고 이제 오늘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뿌셔뿌셔. 심심할 때 추출할 때 오뚜기예요. 뭐 오뚜기 식품 나 별로 싫어하고 나 농심을 좋아하는데 이거 안 먹고 이제 오늘 이거 먹어보자. 뿌셔뿌셔. 오늘 뿌셔뿌셔 양념치킨 맛. 오늘 이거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끓여 먹어볼 거예요. 오늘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다가 일단 이렇게 살짝 올려놓고 네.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얘 뿌셔뿌셔는요, 먹는 법은 온몸으로 부셔갖고 이제 먹는 건데, 나트륨이 이제 나트륨이 840mg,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당이 4g. 나트륨이 오히려 적어요. 이거는 뭐 입에 들어가는 거니까, 애기들이 먹는 거니까. 예, 이걸 한번 떡볶이 맛을 사오라니까, 이게 양념치킨 맛을 사오면 어떡해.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내비 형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면을 먼저 약간 이 모양은요, 약간 이제 스낵면 스타일이에요. 예, 면 스타일이에요. 스낵면 스타일인데, 뭐 맛은 모르겠지만은 여기다가 라면 스프가 없어. 아유, 그냥 예, 한번 여기다가 한번 끓여서 먹어보겠다. 예, 스프는 이따 놓고 먹어보겠습니다. 끓여서. 국내, 예, 최초는 아니고 국내에서 이제 내비 형님 방송 최초로. 아, 아까 전에 그 고물상 아저씨, 박스 아저씨 도와주다가 석유 몸에 흘렀어. 아, 석유 냄새. 이씨. 가게가 완전히 주유소가 돼버렸어. 주유소 냄새. 아, 주유소 냄새. 다 일회용이지 뭐. 어? 일회용에 다 일회용. 일회용 어떻게 안 쓸 수가 있어? 여러분 일회용 안 쓸 수 있어? 응? 한번 나한테 말해봐. 내가 한번 알려줄게. 어떻게 안 써? 이걸 집에서 이거를 뭐 부셔갖고 이거를 뭐 이거를 뭐 라면을 스프 이런 거를 막 타가 거기다가, 응? 타가 거기다가 막 그냥 이거를 집에서 박스, 아니 박스나 또는 냄비 갖고 와서 이게 다 담아가 여러분? 응? 아마 맘퉁도 그러진 않을 거라 아마. 되게 박스를 담아서, 아니 이거 저기 냄비 갖고 와서 그걸 담아서 집에서 먹으면은 일회용이 안 나와? 그러면 그 편의점이나 또는 그 마트에서도 또 나오잖아. 이게 일회용이. 그치? 남잖아. 그치? 벗고 하면 또 남을 거 아니야. 그 말이 안 되는 거야. 일회용 어떻게 안 쓸 수가 있냐? 난 쓸 거예요, 일회용을. 예. 안 쓸 수가 없어. 예. 형님한테 전화 왔네요.